됐다.
라뿌님 꽁킬 세 명.
사장님, 사장님이 좋아하는 꽁킬 세 명.
공피를 줄 순 없다. 내가 간다. 아이, 사냥하시라게 또 놔둬야겠구만.
무슨 소리야?
네.
<laughs> 어 뭐야? 한결인 줄 알았어. 나 한결인 줄 알았어 아이디.
오, 진짜네요? 까, 깜짝 놀랐네. 아이, 그 아니구나.
오씨. A 빼고 다 똑같아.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네요.
아, 힘들어. 일 번 오케이.
일 번 확인 안 됩니다, 저는.
다 각자 이제 포지션 잡고 다시 돌격해오면 말해주세요. 일 번 오토바이 쳐맞는 중.
아, 쟤 세 대를 받고 사네? 보급 백구십오.
나이스. 그레이트바 킬.
저쪽 일 번 쪽. 근데 그때 살아날 거야.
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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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토바이, 오토바이.
차 불탄다. 저거 죽여, 죽여. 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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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쳐. 죽일 수 있어. 킬 올라갈 수 있어.
못 찾았다.
버기, 버기 우리 쪽.
백구십.
버기 애니, 버기 애니.
확인, 확인. 거기 애니. 해안가, 해안가.
애니 안 보여.
해안가, 해안가.
아, 해안가 치웠다, 씨.
해안가 튀었다. 이 방향. 이쪽, 이쪽에 있을 건데.
확인, 확인.
프리도 저쪽 집에서 안 보여?
어디, 어디? 이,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
네, 이 번.
안 보이는데요.
그레이트박 우리 일 번 쪽 보자.
보고 있음. 그거밖에 안 못 봐 나는.
<laughs> 몇 개 있어?
재현이가 아까 뭐가?
둘십. 나 둘십 있어.
불십이 뭐야?
에너지 드링크 열 개.
괜찮아, 그래.
진통제 두 개, 에너지 드링크 다섯 개 끝.
구상 하나 줄게.
어디요?
차소리, 차소리. 엠방향, 엠방향.
금방이야.
해안가, 해안가.
섰다, 섰다.
섰다. 붙었다, 붙었다.
앞에, 우리 앞에, 우리 앞에, 재현아, 우리 앞에.
여기 내렸다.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잠깐만요. 붙어.
라프님 들어가야 돼. 집으로 들어가야 돼. 집으로 들어가야 돼.
아니야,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오케이, 나 집으로 들어감.
나 킬 올랐네?
그쪽 그 케어 그쪽 케어 하세요. 나 나 나 나.
다 죽은 건가?
아니야, 아니야, 세 명 있었잖아.
이 킬 오른 것 같은데?
얘네 숨었어, 근데.
아씨.
네, 다 죽었어요.
다 죽었다고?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어휴.
일 번이 쌌나 보다.
그러니까 일본에 써가지고, 왜 다 죽었어, 다 죽었어.
그 일 번 거기
오! 여기 안 맞아, 여기 안 맞아요.
이 번 포격 포격 들어와.
어?
보정기 보정기 좀.
여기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엑스엘알이다.
에스엘알 먹어.
엑스엘알.
또? 지금 나.
우리 우리 일 번 싸야 돼. 일 번
아, 이번 쪽에도 있어. 이번 쪽에도. 이번 해안가 여기
어. 이 번에서 우리 쪽 올릴, 올릴 없으니까 이 번 싸야 돼.
수류탄 없는데.
아, 나 구상 하나밖에 없어.
여기 구상 많아요.
여기 일 번 좀 짜줘. 구상 먹으러 갈게.
일 번 확인. 일 번 쏘는 중.
스르륵 먹었쥬?
먹었죠?
소형기 버려버리고. 일 번 멀리 멀리도 있다.
이백오 방향에도 있는데.
멀리 나무, 나무, 나무.
저 후라이, 후라이팬 들고 뛰고 있어.
터쳐라, 터쳐라.
죽었어.
터져라. 터졌다, 터졌다.
불쌍해, 씨.
차인데. 아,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일 번 이제 나올 거야.
뛰어와요 지금.
연막 안에 하나.
자기장 맞고 죽었다.
둘.
일 번 나왔다. 일 번 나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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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연막 안에 둘.
연막 하나 나왔어 지금 하나. 와, 존나.
연막에서 우리 쪽으로 붙는다. 피, 피, 피 하나 더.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해안가, 해안가.
아, 저 연막템이다, 아직.
연막 안에 있어?
연막 안에 나왔어 하나. 지금 죽었어 걔 기절해서.
아니, 연막 방심하면 안 돼. 거의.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해안가 둘, 해안가 둘, 해안가 쪄야 돼. 해안가 엎드려 있나?
이번 방향 쪽에 그거 해안가가 약간 언덕 지는 거라 그 아, 뒤에 숨어 있어요.
다 잘랐는데?
오케이.
연막 쪽은 다 자른 듯?
음.
바닷가 보급. 그 이 번 쪽에 애들 지금 언덕 뒤에 숨어 있거든요 지금.
사장님, 팔십, 칠십오 방향 보급 저거.
못 먹어. <laughs> 먹으러 가지 마.
그러니까 애, 이제 애들 있는지, 애들 있는지 확.
백구십오 방향에도 있어.
아, 나 칠탄 백육십사. 괜찮은데 이거 완전 개떡상인데 이거. <laughs> 부동산이?
킬. 아까 거기 바위 뒤에 있다.
이 번, 이 번 쪽에 아직 있어요.
해안가 하나.
삼, 삼 번, 이 번, 삼 번 해안가 있어요. 머리 한 대.
아까 여기 바위, 이쪽 바위 일 번. 바위 뒤에.
확인.
어, 쟤네 보급 먹으러 갔다. 바닷가 보급.
일 번, 일 번 나온다, 이제.
죽여 죽여!
일 번 나온다. 연막 깔았어요, 일 번.
아, 나무 때문에 가리네.
아, 일 번 준비, 일 번 준비할게.
일 번 둘. 일 번 나왔다. 아직 바위 하나.
연막, 연막 안에.
나무 뒤 하나, 바위 뒤 하나.
나무 뒤.
나무 뒤 둘, 나무 뒤 둘.
쟤, 쟤네 누구한테 쳐맞는데?
근데 다른? 그러게요. 아싸, 하나 기절.
쟤 해안가 이 번, 이 번 쪽에 쏘는 것 같아.
수류탄도 막고 있는데? 저기 다 있나봐요.
쟤네 끝났나?
아니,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 쟤 길리 슈트 입었다. 해안가 쪽. 이번 쪽으로 가야 돼, 저희.
차 있으니까 괜찮아.
차 있어요, 차 있어요.
아, 쟤네가 똑상이네, 그러면.
아, 오,
여기가 지대가 좀 높아요. 삼 번으로 갔죠?
어, 오탄이 없다, 씨.
저기 그 해우소 있지?
여기 죽인 애들 수류탄 막 되게 많아요.
해우소 뒤에 거기 보급 그, 그거 애들 시체 많아.
여기, 여기도, 이, 이거 오탄 없나?
내가 오탄총 안 써서 모르겠어.
오케이, 찾았다.
이번이랑 딴 쪽에
내가 죽일 거야! <laughs> 내가 죽일 거야!
나무, 나무 뒤 하나 죽었다. 아니네? 아직 둘 있다.
사십팔 초, 사십칠 초.
나무 뒤 있나?
왜 죽이고 싶은데? 나무 뒤 있어요. 아파.
쳐맞아, 쳐맞아. 쟤 쳐맞는다. 죽었다.
삼십일 초.
기절.
아, 기절, 기절.
이십 초. 이십 초.
가야 돼.
뛰세요. 어서.
아!
오, 오, 깜짝이야.
어서, 어서, 어서.
오, 고고고.
승진이 형, 나무 뒤에서 내려요.
이백 방에 아직도 있어?
어.
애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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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차 타세요.
쟤네 차 터졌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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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시야.
백팔십오.
백육십오 다시야.
바이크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아,
안 보여. 지대가 낮아가지고.
승진이 형, 저 움직일 수 없어요. 이러면.
잠깐 잠깐 기다려봐. 나 약 좀 먹고. 오케이.
연막에 연막, 연막.
연막을 미리 뿌려. 왜 안 뿌려?
연막 놔두고 뭐해.
아,
개짱난다.
아, 재현이 맞다, 연막. 아!
길리슈트 개놈. 승진이 형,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우리가 쏘고 있어.
가만 있어. 어.
왜 나갔어, 근데?
저희 원 바퀴에요, 저기 나무 뒤가.
연막 뿌려.
아이, 그 차, 차를 갖고 와야지.
원 바퀴가 원 바뀌어가지고 그랬어요.
차 터짐, 차 터짐.
차 터지면 아, 어차피 근데 저기도 차도.
보름다리 놔줄게. 이쪽으로 와.
길리슈트 좀 마트 안 가서 터졌을 텐데?
길리 대가리 한 대.
내가 많이 깠는데? 길리. 쟤네 가면 끝나요. 쟤네 둘 끝. 쟤네 둘이면 끝.
차, 재나.
오, 잠시만.
쏴줄게.
어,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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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기절, 하나
여기 내려요. 쟤 기, 쟤 기절.
Nice, nice, nice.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만 따주세요, 형.
이거 방탄차야.
있지 않아?
쟤 머리 깠다. 길리, 마지막 길리 머리 한 대 깠어요. 개피, 개피.
수류탄 던져봐. 수류탄 있는 대로 다 던져. 나이스.
예.
팔 킬, 팔 킬. 와, 팔 킬.
Nice.
와.
어.
우와, 팔 킬.
우리의 빵킬,
와. 사 킬.
개떡상했다, 진짜.
팔 킬입니다, 여러분.
빵킬.
<laughs>